즐거운 추석 연휴가 시작됐어요. 보름달 보면서 소원도 빌고 추석 연휴 동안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면서 에너지 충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명절 음식을 색다르게 맛볼 수 있는 레시피와 간단한 꿀팁, 그리고 알텐바흐 후라이팬 공구까지 풍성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명절 연휴 내내 먹다 보면 살짝 물릴 때가 있죠? 또 올해 추석은 똑같은 음식만 먹기에는 연휴도 긴데요. 추석 때 남은 송편이랑 잡채를 활용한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송편으로 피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소스는 케찹 세 큰술, 고추장 한 큰술, 간장 영 점 오 큰술, 올리고당 한 큰술을 섞어주세요. 송편 소가 달지 않으면 올리고당을 조금 더 넣어도 괜찮아요. 떡꼬치 소스랑 비슷하죠? 송편에는 피자 소스보다 떡꼬치 소스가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송편을 먹기 좋게 반 정도 잘라주시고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약간만 두르고 중불에서 구워주세요. 살짝 노릇노릇해지면 소스를 바르고 그 위에 치즈를 뿌려주세요. 블랙 올리브나 파슬리 가루만 추가해도 아주 먹음직스러워져요. 이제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리면 송편이 송편 피자로 재탄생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떡꼬치 양념에 쫄깃한 떡의 식감은 언제 먹어도 참 잘 어울리죠? 여기에 치즈가 추가되면 동서양의 조합이 예술이고요. 떠먹는 피자처럼 먹기도 편해요. 남은 송편 냉동실에 넣지 마시고요. 송편 피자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잡채는 한 번 먹을 양만 만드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요리죠. 그래서 명절이 지나도 한동안 먹게 되는데요. 간단한 잡채 활용 레시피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월남쌈 먹을 때 쓰는 라이스페이퍼인데요. 여기에 잡채를 싸서 먹으면 이게 또 엄청 재미있는 맛과 식감을 줘요.
잡채를 품은 라이스페이퍼를 프라이팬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명절엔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가능하면 덜 기름지게 튀기지 않고 구워봤어요. 라이스페이퍼는 맛은 담백하지만 쫀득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인데요. 꼭 감자떡을 먹는 것 같더라고요. 속에 들어있는 잡채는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맛있잖아요. 잡채에 쫀득한 식감이 더해져서 먹는 재미까지 한몫해요. 남은 잡채를 별미로 즐기는 또 다른 레시피는 잡채 떡볶이예요. 떡볶이는 집에서 해먹는 그대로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잡채만 넣으면 돼요. 저는 고추장, 설탕, 간장, 다진 마늘을 삼 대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매콤 달달한 분식집 떡볶이 맛을 내봤어요. 떡볶이 떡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반만 넣어서 조물조물 버무린 다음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떡에 간이 잘 배서 더 맛있어요. 웍에 기름을 두르고 중불에서 양념한 떡을 볶아주세요. 이, 삼 분 정도 볶다가 물을 넉넉하게 붓고 남은 양념장과 어묵도 넣어서 끓여주세요. 잡채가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물량을 더 넉넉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국물이 끓어오르고 떡에 간이 잘 뱄다 싶을 때 잡채를 넣어주세요. 당면만 풀어지면 맛있게 드시면 돼요. 잡채에 채소가 들어있어서 떡볶이에 다른 재료를 추가하지 않아도 맛이 풍성하고요. 탱글탱글한 당면에 떡볶이 국물이 배서 호로록 먹으면 꿀맛이에요. 잡채가 간이 센 음식이 아니라서 떡볶이에 넣어도 맛이나 식감이 겉돌지 않고요. 오히려 떡볶이 맛이 깊어져요. 연휴 마무리할 때쯤엔 매콤하고 칼칼한 거 땡기잖아요. 그럴 때 드시면 기름진 속을 싹 정리해 줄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요리를 하다 보면 프라이팬에 기름도 범벅이 되고 온갖 음식 냄새가 배기도 하는데요. 후라이팬 기름기 제거할 때 밀가루를 써보세요. 키친타올 세네 장 사용할 정도의 기름기도 밀가루 두 큰술이면 한 장으로 끝낼 수 있어요. 설거지도 한결 수월하고요. 전부칠 때 사용하고 남은 밀가루를 활용해도 좋아요.
설거지를 해도 음식 냄새가 남아있을 때는 간장을 써보세요. 후라이팬에 간장 두세 큰술 넣고 약불에서 끓이면 파르르 끓어오르는데요. 바로 불을 끄고 식혔다가 뜨거운 물로 헹구면 음식 냄새, 간장 냄새, 그리고 눌어붙은 자국까지 말끔히 지울 수 있어요. 추석 내내 후라이팬 진짜 많이 쓰긴 하네요. 가장 많이 자주 사용하는 만큼 다른 주방 도구들보다 더 고민해서 고르고 또 실패도 경험하는 게 후라이팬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명절이 지나고 나면 후라이팬 교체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후라이팬은 이전에 공구를 진행했던 알텐바흐 제품인데요. 제가 진짜 꾸준하게 잘 쓰는 후라이팬과 웍으로 이 차 공구를 준비했어요. 스테인레스 위에 코팅을 해서 중금속 걱정이 없고요. 삼 중 코팅으로 코팅이 잘 벗겨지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바닥이 오중 구조로 되어 있어서 열 전도율이나 열 보존율이 높다 보니까 나물을 볶을 때도 후라이팬 바닥 전체에서 골고루 잘 익더라고요. 또 바닥 면적이 넓어서 후라이팬 크기 대비 용량을 더 크게 쓸 수 있다는 점도 좋았어요. 타사의 웍을 쓸 때는 윗부분에 비해 바닥면이 좁아서 항상 아쉬웠거든요. 이건 웍도 바닥면이 널찍해서 좋더라고요. 저렴한 것부터 고가의 후라이팬까지 다양하게 써봤는데요. 너무 저렴한 건 처음 한두 번은 괜찮아도 코팅이 정말 금방 벗겨지긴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계란 후라이 하나도 제대로 안 될 때가 많았어요. 반대로 고가의 후라이팬은 일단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고요. 후라이팬 교체 주기를 생각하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무게도 너무 가벼운 건 요리하면서 자꾸 팬이 움직여서 불편하고 또 위험하기도 한데요. 알텐바흐 디펜더스 후라이팬은 무게감 있게 잡아주니까 요리도 수월하고 더 빠르게 조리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부담스러울 정도의 무게감은 아니니까 걱정 마세요. 실리콘 소프트 핸들로 그립감이 좋아서 다른 후라이팬이 있어도 여기에 손이 가요. 아마 이 후라이팬을 쓰면 자꾸 요리가 하고 싶어질 거예요. 코코네 가족분들을 위해 준비한 최저가 공동구매로 이번 기회에 요리의 질을 높여보는 건 어떨까요? 알텐바흐 디펜더스 후라이팬으로 맛있는 요리해서 드셔보세요.